안녕하세요. 저희는 아재스 리뷰랜드의 지미입니다.
안녕하세요, 더지입니다.
어, 형, 우리 오늘은 뭐 하는 날이에요?
오늘도 리액션 영상 찍으러 왔는데 오늘은 보이그룹 에이비식스, 어, 이번에 새로 나온 노래를 에이비식스.
에이비식스? 에이비식스.
근데 멤버가 여섯 명이 아니야.
아, 그래요?
어, 네 명이야, 네 명.
<laughs> 진짜요?
어, 네 명이야.
와,
그래서 식스, 왜 그 세븐틴도 열일곱 명 아니잖아.
세븐틴 몇 명이에요?
열, 열, 열셋?
아, 그래요? 아, 신기하다.
그래서 그리고 에이비식스에는 그 원오원 출신 박우진이랑 이대휘가 있지.
어, 잘 모르겠어요.
어, 나름, 나름 조금 알아. 많이는 모르는데 그 둘이 있다는 거.
아자랄, 저 알못입니다.
응, 맞아.
어, 그렇구나.
음.
걔네가 원오원, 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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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오원, 아, 맞나? 그 프로그램.
어, 프로듀스.
아, 프로듀스 원오원.
어, 두, 두 번째 시즌에서
그 여자 버전도 있고 남자 버전도 있는 거죠.
어, 여자가 일 탄, 삼 탄, 남자가 이 탄.
남자가 이 탄. 그래서 거기에서 나온 애들이 여기 들어왔다는 거예요?
음.
아, 멤버로 있다는 거예요?
그치. 어, 두 명이나 있어. 그래서
아, 그럼 네 명 중에 두 명이 프로듀스 원오원 시즌 투 출신?
출신. 어,
아, 되게 신기하다.
음.
에이비식스라 그래서 전 당연히 여섯 명인 줄 알았는데, 와, 이거 진짜 이거는 반전이다.
여섯 명인 줄 알았지. 아니더라고. 음.
음.
뭐, 그룹명의 뜻은 모르겠지만, 뭐, 약간,
A B U I X 에이비식스.
A, A, B, A, B형,
뭔 뜻이지?
몰라. 그건 팬분들이나 알겠지. 난 잘 모르겠어.
음, 에이비식스의 오늘 뭐 얘네가 오늘 뭐 신곡 나왔어요?
약간 신곡, 불시착. 불시착이래.
오늘 나왔어요?
응, 오늘 나왔어, 오늘. 여섯 시에 나왔는데,
어. 오케이, 그러면은 저희가 음, 오늘 에이비식스의 뭐 불시착, 아, 아, 사랑의 불시착 아니에요?
불시착. 사랑의 불시착 아니고 그냥 불시착.
그 드라마의 영어 타이틀이 Crash Landing on You라고.
아, 그래? 음. 근데 이거는 영어 제목이 Stay Young이야.
어, 불시착인데 Stay Young이네.
음, 달라. 한국말이랑.
음, 지금부터 저희가 에이비식스의 신곡 불시착, 영어로는 Stay Young이라는 부제의 그 뮤직비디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오, 놀이공원.
국내 이런 놀이공원 없지?
에버랜드 같은데?
아, 진짜?
뭐 에버랜드다.
아, 맞네, 맞네. 아닌가? 얘가 이대휘.
음. 근데 요즘 비티에스도 놀이공원 배경으로 막 다이너마이트 찍고 이랬잖아요.
아, 그래? 아, 그랬나? 어, 자세히 몰라. 얘가 박우진.
어?
알아?
얼굴 알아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원오원이었죠.
어, 랩하는.
원오원에서 본 것 같아.
음,
강다니엘이랑 이렇게 몇 명은 좀 봤어.
음. 음, 개인적으로 박우진이 제일 좋았어.
노래하는 애요?
아니, 랩하는.
아,
멋있더라고.
아 진짜 네 명이다.
음. 약간 청량감 있는 노래 같은데? 그치? 뭐 어두운 노래가 아니고.
얘 잘생겼네.
음. 어, 되게 이- 이지 리스닝으로도 좋은 것 같아. 어, 느낌이.
음. 아, 여기 에버랜드 아닌가?
모르겠어.
서울랜드일 수도 있어.
아니야, 서울랜드 이렇게 고급지지 않아.
아, 그래요?
어. 세트일 수도 있어.
아, 세트장이겠다. 그러니까 놀이공원 안에 세트장을 만든 것 같아.
목소리가 되게 매력적이야, 랩할 때.
얘, 얘가 박우진이죠.
어, 어.
아, 목소리가 되게 랩에 잘 어울리는 목소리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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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좋아하는 랩 목소리야. 그래서 막 래퍼들이 막 너무 가벼운 목소리 싫어하거든요.
아, 그치.
좀, 어, 모기 목소리 하는 래퍼들 너무 싫어.
앵앵거리는. 어,
그래서 이렇게 좀 이렇게 허스키하고 좀 깔아주는 목소리가 좋아.
어, 어. 약간 팝송 같기도 해. 음, 요 부분이. Stay Young, 이런.
음, 얘 누구예요?
어, 자세히 다른 두 명은 잘 모르겠어. 근데 가사를 모르니까 왜 제목이 불시착인지 모르겠다.
그쵸. 두 팔을 펴고 가사 좀 집중해볼래. 날아가고 있대요.
사랑의 불시착이네.
그리고 날아가는데 왜 불시착이야?
날아가서 떨어지는 거.
근데 왜 영어 제목은 Stay Young이야?
글쎄. 일단 나중에 가사를 한번 보자.
갑자기 페어 소리가 들어왔네.
음,
어, 케이에프씨야 뒤에.
오, 나, 나 이 노래 좋아. 나야.
이게 에버랜드 같아.
나 그래?
음,
요런 가볍다게 청량스러운 노래 좀 좋아해가지고.
음, 청년. 어, 오로라도 있네.
음,
음, 뒤에 저거 완전히 씨지다.
음, 음.
음, 이렇게 끝나는구나.
여기 에버랜드 맞는 것 같아.
아, 맞아? 야, 그래, 에버랜드인 걸로 하자, 에버랜드.
아닌가? <laughs>
Brand New Music.
아, 브랜뉴 뮤직이에요, 얘네?
음,
얘네 레이블이 브랜뉴 뮤직이었구나. 몰랐어.
거기 뭐 소속 가수들이 누군지 모르겠는데 이름은 많이 들어봤다.
음,
음. 요즘, 그러니까 남자 아이돌 노래들이 듣기 좀 어렵거든. 그러니까 내가 시대를 못 따라가는 거겠지.
음,
약간 퍼포먼스 위주 남자 아이돌들이 많아가지고, 어, 막 비트 중심이거나 그냥 이렇게 들으면서 막 다닐 노래가 별로 없는데, 요 노래는 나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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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운전하면서 듣던지 나는 좋은 것 같아.
요새? 아, 이 노래 되게 가볍게 그냥 캐주얼하게 뭔가 리스닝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이런 걸 좀 원했어.
그러니까 가끔 이제 가볍게 듣고 싶은데 막 너무 헤비한 스타일 노래는 막 거부감 들 수가 있는데 이 노래는 사실 뭐 그렇게 막 어 좋다, 막 어 막 대박이다 막 그런 느낌은 안 드는데 그냥 어 뭐 캐치하지도 않고 뭐 비지엠으로 깔리거나 뭐 그냥 그냥 이렇게 차에서 나오면은 그냥 가볍게 그냥 뭐 드라이빙 하면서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노래가.
어, 음. 그치, 막 캐치한 건 없는데, 근데 난 이런 게 좋아. 음, 음, 음. 그러니까 막 후크송 같은 경우는 진짜 한 달을 못 들어. 너무 질려가지고.
음, 방금 들었던 노래에서 기억나는 파트 있어요?
어, Stay Young? 아닌가?
Stay Young?
아닌가?
뜨드드 뜨드드 그거만 기억나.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가사 모르는데 음은 기억이 나잖아.
음, 음.
그게 나는 되게 좋고, 약간 고급스러운?
그러니까 뜨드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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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이런 느낌의.
음. 그리고 오히려 어떤 뮤직비디오는 이렇게 춤만 기억이 나는 뮤직비디오가 있는데, 이거는 춤보다는 약간 음악이 더 기억에 남는 거 보면, 요 나이 때 내, 내 <laughs> 멜로디 중심 노래를 들었던 학창 시절에 나는 이런 노래도 좋아하지.
어, 참고로 삼십 대 중반의 아저씨입니다.
그래, 그때는 모든 노래가 약간 멜로디 중심이었어.
저도 마찬가지예요.
어. 어, 나는 좋네. 이런, 나 이런 노래가 더 많이 나오면 좋겠어, 개인적으로.
에이비식스의 다른 노래들은 알아요?
어, 제목이 기억이 안 나는데, 막 약간 이- 뿡뿡거리는 노래들이 많았어. 그러니까
뿡뿡거리는 노래 뭐예요? 뭐 방귀 껴요 얘네?
아니 약간 일렉트로라고 나 약간 장르를 모르겠어.
뭔 소리예요 그게?
그러니까 약간 첫 두 곡이 좀 비슷했거든. 근데 난 그 노래들도 좋아서 약간 플레이리스트 넣어 다녔는데
아니 저는 궁금한 게 에이비식스가 약간 이런 스타일의 음악을 하는 그룹인가? 그건 아니죠?
어, 어, 그렇진 않지.
하긴 뭐 아이돌 그룹들이 뭐 워낙 다 이렇게 컨셉이 바꾸면서 나오니까.
어, 그치. 어, 어. 약간 음, 이 멤버의 대휘 씨, 이대휘가 막 작사 작곡도 많이 한대.
하, 그래요.
근데 이번 노래는 모르겠는데 좀 데뷔할 때는 이대휘 노래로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대휘가 누구라고요? 이대휘?
어, 원오원 출신 그 엠카 엠씨 보는 애 엠카운트다운 안 봐?
잠깐만, 여기서.
응, 엠카 엠씨. 되게 유명해.
아, 그래요?
어, 어, 여기 핑크색 후디 입은 사람.
아, 핑크색 후드 입은 사람 여기서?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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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허. 지금 이 노래를 처음 딱 듣고 나서 딱 이제 들었던 생각은?
좋다. 내 스타일이야.
좋다. 좋다. 형 스타일이다.
고급지고 팝송 같다. 너무 맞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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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음, 음, 음.
일곱 글자로 하면은?
일곱 글자? 너도, 너 해봐. 저, 저거 내가 먼저 했잖아.
저요? <laughs> 가볍게 듣기 좋다.
가볍게 듣기 좋다.
가볍게 듣기 좋- 좋다.
정리 잘했다.
네. 솔직히 말해서 막, 오, 대박. 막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아, 음,
그냥, 그냥 흔한 아이돌 그룹 노래.
노래? 음, 음,
정말 전형적인, typical한 그런 뭔가 KPOP 아이돌 사운드?
음.
어.
그치. 난 개인적으로 에이비식스 되게 응원해. 나는 워너원, 나는 그, 뭐야, 서바이벌 프로그램 빠잖아. 다 좋아하잖아. 그 중에 또 워너원 중에 난 박오진을 제일 응원했는데 그 멤버가 있는 그룹이라서 고급스런 KPOP.
음. 어. 고급스럽다고요?
고급스럽지 않았어? 난 되게 이런 게 좋아.
<laughs> 그래요?
그냥 약간 아 그래?
아, 뭐 고급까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 좋아요. 아, 저 하나만 더 할래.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음. 네 명인 건 반전. 임. <laughs>
어, 네 명인 건 반전임. 음, 원래는 다섯 명이었어.
음.
근데 뭐 무슨 일이 있었던 것 같아.
어, 그래서 에이비, 에이비식스가 어, 도대체 어떤 그 의미인지 아시는 분 계시면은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네.
네, 너무 궁금해요. 왜 에이비식스인지. 음.
원래 멤버가 다섯 명이었거든? 어, 어, 어.
얘네가요? 아, 원래 다섯 명이었어요?
근데 한 명이 무- 몰라 무슨 일이 있었던 것 같아. 나가서 나머지 한 명 팬을 말한 게 아닐까? 그래서 식스?
오.
에이비식스 엄청 응원해요. 화이팅 하십시오, 이번에도.
파이팅!
화이팅!
네, 저의 영상 마음에 들었으면은 좋아요, 구독,
눌러, 눌러, 눌러주세요.